쌍둥이 유즈가 드디어 돌을 맞이했어요. 돌 직전인 10에서 11개월에 아기들이 폭풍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부모의 역할은 발달 단계에 맞게 아기들에게 안전하고 행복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 시기 아기들에게 어떤 변화가 생기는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계시면 육아하시는데 참고가 되실 것 같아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아기마다 발달 속도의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해 주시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
해봐. 짝짝꿍. <laughs> 짝짝꿍. 아니야. 짝짝꿍. 짝짝꿍. 짝짝꿍.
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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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 짝짝꿍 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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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 짝짝꿍. 찬이야. 오, 온유 연주하는데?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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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이도 짝짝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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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짝꿍. <laughs> 그 잘한다. 잼잼 잼잼 잼잼.
<laughs> 온유야, 그네 탈까? 응? 온유 그네 탈까? <laughs> 자, 슈, 슈, 좋아? <laughs> 슈. 왜, 찬이야? 찬이도 그네 타고 싶어요? 응? 온유도 딴 거 눌러봐. <laughs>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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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, 여기.
소리 나잖아. <laughs> 언니 그런 거 어디서 배웠어? <laughs> 어디야?
책 보고 있어요. <laughs> 찬유 책 있잖아. 아이고, 찬유 책 있잖아. <clears throat> 와, 닭이랑 밥이 있네. 와, 닭이랑 밥이랑 만나서 짜란! 오므라이스가 됐대요. 우리 오늘 냠냠냠 잘 먹지? 맛있겠다. 헤이, 재밌어? 찬유야, 그거 먹는 거 아니에요. 응? 책은 보는 거지요. 해봐. 이렇게 열어서 보자. 응? 책 보자. 먹을 거야? 응.
온유야, 책 보는 거예요? 찬유 봐, 찬유. 오! 아이고, 잘한다. 나팔 처음 불었지? 아유, 막 침 나와. <laughs> 아이고, 잘 부네, 이제. 자, 이거 넣고, 이거 넣어보세요. 아, 잘했다. 어이구, 잘했다. 그 다음에 이거. 이렇게. 이거 넣어주세요. 응. 아유, 잘했다. 이거 넣어주세요. 오, 아이고, 다시. 잘 안 들어가? 다시. 응. 들어가.
아이고, 잘했네. 이거 마지막. 우와! <laughs> 우와, 잘했다. <laughs> 알지? 이렇게 넣어봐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하네. <laughs> 또 해봐. 또 해봐봐, 현이야. 어이구. <laughs> 잘했다, 잘했어. 또 해봐. 아이고, 또 해봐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어이구. 아이고. 현이 엄마한테 와봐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얘들아. 아우, 시끄러. 얘들아, 엄마 바지 벗겨줘.
귀여워. 이렇게 해보세요. 아니, 그렇게 타지 말고 앞뒤로. 아이고, 잘한다. <laughs> 오늘 이제 말 탈 줄 아네. 우와. 아유, 잘하네. 아이쿠. 타보세요. 아이고, 잘했다. 잘했다. 아이고, 은유는 안 잡고 타는 재주가 있네. <laughs> 손이야, 손이야.
아, 찬이 대단하다. 찬이야, 너 진짜 대단하다. 아니야. 너 어떡하지, 너를? 어? 널 어떡하면 좋지? 여기는 너가 올라오면 안 될 물건들이 많아. 아, 다 치워야겠네, 이제. 다 치워야겠어. <laughs> 찬이 최고. 최고, 최고. 찬이야, 이리 나와봐. <laughs> 여기서 뭐해요? 아이고. <laughs> 찬이야. 찬이 나왔어? 은희야. 은희 잡으러 간다. 어디 갔나? 은희야?
기저귀 갖고 거기 왜 들어가? <laughs> 기저귀 주세요. 기저귀 가지고 뭐해? 엄마 주세요. 언니도 아, 웃겨. 해봐. 아이, 잘하네. 귀엽다. 아이고. 찬이야, 귀엽다. 귀엽다. 아니야. 아니야. <laughs> 아니야.